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늘은요, 복제 동물, 로봇 개발, 여러 가지 IT의 발달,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는 어디까지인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오늘의 사연 만나보시죠.
복제동물, 로봇 개발, 인공장기, 의술의 발전, 천체, 우주 등 과학기술의 발전은 어디까지가 성경 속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세상의 통치자 되심을 위반하지 않는 범위에 해당될까요?
과학기술의 발달에 따른 여러 생각들이 들 수 있을 텐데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위반하지 않는 방법, 어디까지일까? 저도 이런 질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문제는 정말 복잡하고 대답하기가 어려운 문제 같아요. 목회자마다 대답하는 것이 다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저는 제 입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수준에서 하나의 의견으로 대답을 한다고 전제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우리들의 삶을 유익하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과학의 개발, 발달, 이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이 창조 질서를 깨뜨리거나 하나님의 통치를 위반하는 것으로 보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인공장기를 만들기 위해서 연구하는 것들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유전공학을 이용해서 유익한 품종을 만들어내는 것들도 충분히 가능하고, 그냥 이 세상에 그대로 주어진 것만 가지고 쓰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개발하고 발전시키고 우리가 창의적으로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서 그렇게 우리의 과학적 진보를 이루어내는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장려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런가?
다만 이런 것 가운데 사람의 존엄성을 해치는 방식으로 연구나 실험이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재앙이 될 가능성이 많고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죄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더 나은 약을 개발한다는 명분하에 혹은 장기를 만들기 위하는 그런 명분하에 사람을 실험 대상으로 삼거나 장기 생산을 위한 도구로 삼아버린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주 큰 죄악에 해당하는 것이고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하고 그리고 보호받아야 될 것인데 사람을 수단으로 전락시켜서 그런 사람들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도모한다고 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성전환 수술을 하는 것들, 또 여러 가지 장기를 만들기 위해서 사람을 이용하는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것들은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런가?
인간이 만든 AI가 많은 영역에서 인간을 대체하고 심지어 인간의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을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데요. 과학기술 자체는 도구입니다. 도구 자체는 문제가 없지만 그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 그런 인간한테 저는 더 큰 책임이 따르지 않을까. 오늘 신앙과 과학개발, 과학기술의 발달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잘 써야죠. 잘 활용하고.
네. 항상 개발과 발전들이 나쁜 것은 아닌데 그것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들을 수단화하고 비인격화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방식으로 사용한다고 하면 큰 문제가 되겠죠.
아, 그런가란 질문에 아, 그렇구나라고 답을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보내주세요. 아, 그런가만을 위한 익명 상담방 열려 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어요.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젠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